안녕하세요. 오룡 아침 부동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남도청 인근에 위치한 전원주택 짓기에 좋은 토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남도청 인근 계획관리지역이고요. 현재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 두 필지입니다. 목포 시내와 남악도청이 소재한 남악 신도심권까지 5분 이내의 생활권으로 각각 정남향과 남서향 토지입니다. 마을 북쪽 끝으로 새로 개통된 4차선 도로까지는 약 90m 거리로 현황 도로와 종월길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매물의 동쪽과 북쪽은 기존 취락지구와 접해 있고 남쪽은 전원주택 단지로 입주 중에 있습니다. 이웃의 토지들이 이미 대지로 되어 있어 매입자의 건축 계획에 따라 이웃과 함께 무안군의 종월길 연장 요청을 할 수 있으며, 또한 매물의 모양이 반듯한 사각형 평지라서 매입자 단독으로도 진입로 확보가 가능한 토지입니다. 기존 취락지구의 북서쪽 끝에 위치하여 마을 주민들과 거의 접촉하지 않고도 목포와 남악도청 신도심권 안에서 전원생활이 가능합니다. 전남도청, 법원, 검찰청, 병원, 초, 중, 고, 대학교, KTX역 등 모두 10분 이내의 생활권으로 도시형 전원주택이나 신축 빌라에 적합한 토지입니다. 향후 전망으로 남악신도시 목포 시내와 목포대학교, 목포 무안공항으로 연결되는 4차선 도로는 이미 개통되어 있습니다. 2025년 KTX역 임성역에서 무안공항과 보성으로 연결되는 사통팔달 핵심 교통 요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32년 목포 임성지구 개발이 완료되면 매물 인근에 9천여 세대가 2만여 명이 입주하여 신도심 주거지역이 될 예정입니다. 편의시설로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또 병원, 전남도립도서관, 체육공원, 우체국, 재래시장, 대형마트 등 모두 10분 이내에 있고요. 인근의 골프장 20분 거리에 무안CC와 영암골프존 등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임성리에 있는 토지 면적은 1091제곱미터와 1064제곱미터, 약 330평과 320평 두 필지입니다. 지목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자연취락지구입니다. 매매가 평당 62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토지 관심 있는 분 오룡 아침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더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